물고 강을 건너요. 강을 건너요. 강 아래 물속에 소고기를 입에 문 또 한 마리 개가 있어요. 개가 있어요. 욕심 많은 개 소고기를 뺏으려고 멍멍 멍멍 소리를 내자 입에 있던 소고기가 물속으로 붕덩 떨어져 버렸네.
누구요? 이 치... 아니 벌써 끝냈어? 어 그래. 잠깐, 자, 자, 다시 한번 크게 해요. 시작. 자, 박수 한 번 더 크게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순서.
시조 시면서 시지고 푸른 문현민.
선생님, 어, 다 들으셨어요, 부모님들? 어, 한 번 더?
지우야.
예, 왜냐면 목소리 좀 못 들은 부모님들이 계시니까 그래요. 빨리 한번 다시 할게요. 이 친구부터. 예, 저희가 이게 저 무대에서 이렇게 함께 하는데 시간 오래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아쉬움이 좀 있으니까 어, 다시 할게요. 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방금 했던 거 시조. 어.
시조?
자, 그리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 돼요. 자, 어, 자, 선생님.
시조. 시 무슨 일로 피면서 시지고 푸른 어이야야 푸른 눈은 누른 하늘 피면서 시짓고.
어, 선생님이 잘못한 것 같다. 어, 그래. 끝났죠? 예, 어느덧. 예, 그래요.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자, 이제 내려놓으세요. 제가 저, 좀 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이려고 했는데 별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해가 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하, 답답합니다. 예. <laughs> 자, 자, 박수 보내주시고요.
무슨 일로 피면서 쉬시고 푸른 어이하여 부르는 듯 누르나니 아마도 편지 아닐 손 바위뿐인가 하노라. 진이윤성도.
자, 두 번째 곡이 더 있습니다. 출발할게요. 자, 더 큰 손뼉과 함께 바라봐 주세요. 더 큰 목소리 시작!
구름빛이 좋다 하나 공기를 자주 한다. 바람 소리 맑다 하나 그칠 적이 많도다. 좋고도 그나지 엮이는 물뿐인가 하노라. 진이윤선도.
네, 박수로 마무리. 끝났나요? 어, 그래요. 자, 어떠셨습니까? 그래요. 우리 친구들 키위반 친구 너무너무 잘했고요. 자, 우리 키위반 친구들 들고. 그래요. 너무너무 잘했어. 엄마 아빠가 즐거워하셨고 칭찬 많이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